안녕하세요. 양평가자TV입니다. 우선 드론으로 주택의 외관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계곡을 접하고 있고 마치 작은 성을 보는 것 같습니다. 정원도 굉장히 운치 있는 모습이고요. 2차선 도로 접근성이 좋고 산세가 감싸고 있어서 자연 친화적인 주택입니다. 집 앞 도로는 보시는 것처럼 3m 이상 되어 교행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고요. 평지에 아스콘으로 포장되어 있어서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자세히 살펴볼까요? 여기는 우리 주택의 주차장인데요. 2대 이상 주차가 가능하고 뒤로는 국유지라서 자연이 훼손될 염려가 없습니다. 담장은 운치 있게 돌담으로 쌓아 올렸고요. 특별히 대문은 만들지 않아서 출입하기 편합니다. 안으로 들어오면 운치 있는 정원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여러 조경수들이 식재되어 있고 휴식 공간도 갖추고 있습니다. 휴식 공간에서 커피 한잔하며 정원을 감상하는 여유를 가져보면 어떨까요? 주차장으로 바로 이동할 수도 있고요. 측면 마당은 파쇄석으로 마감한 모습입니다. 이쪽에서 바라보는 정원은 더욱더 멋지네요.
중앙에 디딤석이 현관으로 길 안내를 해주고 있고요. 외관은 치장벽돌로 조적쌓기를 하여 내구성이 뛰어나고 내부는 리모델링해서 컨디션이 매우 좋습니다. 조경에도 신경을 많이 쓴 모습이고요. 집 앞에도 개울이 흐르지만 우리가 물놀이 할 곳은 주택 옆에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우리 집의 토지 면적은 280평으로 주택 측면에도 이렇게 정원을 갖추고 있고요. 이쪽에도 개울로 내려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바로 옆에는 장독대 공간도 있고요. 여기서 바라보는 정원은 또 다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한켠에 야외 수전도 설치되어 있네요. 거실 앞쪽으로 비가림막이 있는 데크가 시공되어 있어서 활용하기 좋습니다. 데크에서 정원과 산세를 보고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이곳에도 야외 테이블이 있어서 휴식 공간으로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응접실로 통하는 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이제 우리가 주로 이용하는 계곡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계단을 이용해서 내려가면 되는데요. 우리 집과 붙어있고 수량이 풍부해서 여름철 물놀이하기 딱 좋은 계곡입니다. 주택 뒤로는 국유림이라 자연이 훼손될 염려가 없고요. 이쪽 마당은 파쇄석으로 마감한 모습입니다. 여기는 보일러실이고 바로 옆에는 두 번째 야외 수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텃밭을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풍성한 정원이 참 운치가 있네요. 이 문을 통해서 주방으로 손쉽게 이동할 수 있고요. 우리 집은 단층 주택이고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이렇게 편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옥상 공간이 넓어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붕을 이렇게 별도로 시공해서 누수에 대한 걱정이 없고 태양광 패널이 있어서 전기요금이 적게 나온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우리 집은 찜질방이 있어서 아궁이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땔감을 보관하기 좋습니다. 평지에 여러 수목들이 식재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정원입니다. 그럼 이제 리모델링된 실내를 보여드릴게요. 현관에는 4칸짜리 붙박이 신발장과 3연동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양평전원주택 급매물은 단층으로 리모델링해서 컨디션이 매우 좋고 깔끔합니다.
우리 집의 아늑한 거실인데요. 천정은 루바로 마감하여 자연 친화적인 느낌입니다. 안쪽에는 응접실 같은 공간이 있어서 넓게 활용할 수 있고요. 석재 아트월에 간접 조명으로 포인트를 줘서 세련돼 보이네요. LG 시스템 이중창호로 시공되어 있고요. 벽체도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두꺼워서 단열에 우수합니다. 여기는 응접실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손님이 오셨을 때 앉아서 담소를 나누기 좋게 깔끔하게 인테리어 되어 있고 공간도 넓어서 활용하기 좋습니다. 이 문을 통해서 데크로 쉽게 이동할 수 있고요. 벽면은 감각적인 타일로 잘 마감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곳은 거실에서 이용하는 넓고 깔끔한 욕실입니다. 응접실 옆에는 양평전원주택 급매의 주방이 배치되어 있는데요. 공간이 넓어서 주방 겸 다이닝룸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이 문을 통해서 마당으로 손쉽게 이동할 수 있고요. 벽면과 천정은 루바로 마감하여 깔끔합니다. 여기는 양평전원주택 매매의 첫 번째 침실인 안방입니다. 한켠에 붙박이장과 화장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부부욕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집이 전반적으로 큼직하고 리모델링해서 손볼 것이 없네요. 우리 집의 두 번째 침실은 건강에 좋은 황토방인데요. 안쪽에 수납 공간이 있고 크게도 큼직해서 활용하기 참 좋습니다. 주말주택으로 사용해도 좋은 우리 집의 마지막 세 번째 침실을 보여드릴게요. 양쪽에 창을 내어 개방감이 좋고 이 방도 결코 작지 않아서 침실로서 손색이 없습니다. 그럼 이제 매물 정보를 요약해서 설명드리고 가격을 공개하겠습니다. 우리 주택의 토지 면적은 약 280평으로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고요. 건물은 단층으로 42평의 방 3개, 욕실 2개 구조인데 리모델링해서 컨디션이 매우 좋습니다. 계곡을 끼고 있는 우리 집은 2차선 도로 접근성이 좋고 정원이 잘 되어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본 매물에 대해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우측 상단의 매물 번호를 확인하시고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양평가자TV는 전원주택과 토지를 전문으로 하는 공인중개사 사무소이고 아직 영상으로 소개하지 못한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그 매물들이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찾아갑니다. 지금까지 책임중개하는 양평가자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